300명이 시청합니다.
<gasps> 300명, 300명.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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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오. 갑자기? <laughs> 노래, 수호님이 노래 한 곡 해달래. 엄마.
예, 뭔 노래 할까?
귀신이 실려야 한다 그래. <laughs>
<laughs> 아, 우리 손주가 왔어요.
제가 왔습니다.
<laughs>
Hello. 감사합니다.
오, 340명.
340명께 이제 8월 달에 매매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매매가 되게 해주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수입이 올라가게 해주시고, 내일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돌리고 있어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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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우후. 전화 상담 받대, 저랑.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여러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후!
<laughs> 바바바바바바바바 빵빵.
빰빠라빰빠라빰 빰빠라빰빠라빰 빵빵.
<laughs>
우리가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머니.
맞습니다.
지금 여기 채팅창에 어마어마하게 오고 계세요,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서부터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들하고 재미있게 한 시간을 멋지게
오, 좋다, 좋다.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구독자가 빵명이었다가 어떻게 10만까지 오게 되었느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데, 구독자 원래요 유튜브의 첫 시작은 이다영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이다영께서 바로 어머니 행사장이나 뭐 이렇게 다니는 영상 막 모아놓은 거를 그냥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뭐 자고 일어나면 한 명 늘고, 또 자고 일어나면 뭐 두 명 늘고, 며칠 지나서 보면 20명이 돼 있고, 그렇게 했던 세월이 한 10년, 거의 10년 가까이, 10년 가까이 진짜 하나, 한 명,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 드디어 이제 10만까지 왔습니다.
<laughs> <laughs> 거의 10년 되지.
10만.
10만이 넘었습니다.
와. 현재 시점에서 요, 우와, 1300명.
10만 1,300명이 다 돼갑니다.
아, 참. 10만이 되면 뭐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실버 버튼.
그렇지.
근데 그거 이미 심사가 끝나고 아마 신청을 했다니까 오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오.
바로.
실버 버튼이 오면은 또 그때 실버 버튼 언박싱 라이브 방송합니까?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뭐를? <laughs>
저는 모르는 깜짝쇼가 <laughs> 진행이 되고 있으면 지금 막 아이디가 너무 많으셔갖고, 오, 메디인 스튜디오가 10만을 축하드립니다.
예. 아, 너무너무 좋아요.
매드인 스튜디오님이 슈퍼챗이 없대. 우리 슈퍼챗 없어요.
스포츠에서가 뭐 운동하는 거야? 아, 축구 차는 거야?
아니, 슈퍼챗
아니면 줄넘기 하는 거야? 뭐야?
열심히 하십시오 이러면서 막 빵빵 돈도 쏘고 막 이러는 거래요.
<laughs> 그냥 만들어 갖고 싸요.
아니, 매드인 스튜디오한테는 계좌번호 쏴드리.
<laughs> 현금으로 주십시오. <laughs>
<laughs> 이게 여러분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이러는 게 좋은 거지 슈퍼챗 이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이다영 선생님 매드인 스튜디오 접신 영상 보고 너무 울었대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갖고 그 접신 촬영할 때도 진짜 그 여러 가지 뭐 에피소드들이 많았는데 진짜 너무 그 아드님이 그 정말로 안 좋게 돌아가셔서 어머니가 진짜 아드님한테 꼭 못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만나서 모든 거를 다 풀고 이제 뭐 한도 원도 없이 아들하고 마지막 인사를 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해주셔갖고 맞아요.
감사하지. 좋은 거지.
우리는 참 그런 경험들이 많지만 그때는 또 정말 더 간절하게 막 정말 너무 엄청 우셨어.
또 간절하지. 그럼 간절해요.
진짜 너무 울었어요.
예.
300명 시청합니다. <gasps> 300명, 300명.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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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갑자기?
쿵짝짝 쿵짝.
<laughs> 노래, 수호님이 노래 한 곡 해달래요.
예, 나요?
엄마, 노래 한 곡 하십시오.
노래요? 뭔 노래 할까?
귀신이 실려야 한다 그래.
<laughs>
<laughs> 우리는 그냥 노래는 잘 못하고 <laughs> 귀신이 실려야 노래를 잘합니다.
하니로지를 못하리라. 꿈아 무정한 꿈아 날과 무슨 원석이는.
좋다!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 그렇지.
<laughs>
<laughs> 선생님 보고 싶어. 동치미 잘 보고 있으시대요.
감사해요.
동치미에서는 지금 처음에는 우리 둘이 같이 섭외를 하시더니 이제는 따로따로 이제 서로 흠잡으려고 막 인터뷰할 때 어머니의
서로 흠잡으려고. <laughs> 아니 진짜 내가 우리 며느리가 돼지고기를 8인분을 먹는다는 게 8건을 먹는다고 내가 실수를 했는데 8건이 아니고 8인분이에요.
난 8건을
8인분.
이거 동치미에서 우리 며느리가 고기를 8건을 먹습니다 이래갖고 사람들이 다 날 보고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어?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돼지인지 아는가 봐.
엄마가 8인분을 8근이라고 말씀하셨다고.
8인분.
거짓말 치지 말라고.
<laughs>
고춘자 선생님이 그런 걸 거짓말할 뿐이 아니라고. 내가 아주
아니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 실수를 했던 거예요. 실수.
아, 근데 8인분도 아니잖아. 제가 진짜 8인분 아니.
8인분이지 그때. 왜냐하면 너희 앉아가지고 14인분을 먹었는데 나는 1인 많이 먹어봐야 1인분일 거고 네가 8인분을 먹었어.
아니. <laughs> 고기를 진짜 신받고 처음에 고기를 삼시세끼를 고기를 먹어도 또 먹고 싶은 거야.
난 아침에 일어나서 고기 먹는 여자는 이 여자밖에 없다 그래.
아, 지금도 고기를 먹습니다. 근데 요즘에 진짜 많이 줄어서, 요즘에 진짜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
고기 킬러 이다영님입니다. <laughs> 아, 일시일중님이 영화 배우도 계시네요.
<laughs>
영화 배우 아닙니까? 천만, 천만, 천만 배우. 김주혜님이 파묘를 10번 보고 시사회 가서 배우들도 보고 경전 외우는 이벤트 하고 왔어요. 와, 진짜 제 인생 영화랍니다.
와, 맞습니다.
자, 파묘.
<laughs>
<laughs> 파묘 이 기운을 받아가소서.
저도 파묘를 하고 정말 이 우리 무속계통에 그 안 좋은 선입관 많이 희석이 됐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많이 편견이 깨졌다고 생각할까요? 저도 너무 좋아요. 내가 꼭 그렇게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야, 이 파묘라는 영화가 이 진짜 이 사람의 이 선입감을 참 이게 순간적으로 깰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더 안 좋게 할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진짜로 이거는 기회가 너무 좋았다는 거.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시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말 대박 대박이잖아요. 그죠?
그쵸.
우리나라에서도 대박이고 외국에서도 그렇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정말 야, 이 감독님께서는 대단하신 분이다.
해외에서도.
또 배우들도 너무 고생을 했지만 정말 배우는 배우다, 이런 생각을 제가 너무 많이 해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히히히님이 제자들과의 사이가 돈독한 비결이라도 있으신가요?
돈독한 비결은 그냥 안 됐고 안타깝고 애처롭고, 그러니까 제자라도 그냥 내가 낳는 새끼 좀 안타까움이 많아서 야단칠 때는 되게 호되게 야단치고 내가 또 품을 때는 품고. 저는 제자들이 밥을 안 먹으면 되게 속이 상해요. 밥 먹을 때 같이 앉아서 다 같이 앉아서 맛있게 밥 먹고, 일할 땐 또 열심히 하고, 또 혼날 땐 또 오지게 혼나고, 그렇게 하는 거지 뭐 독특한 그런 건 비결은 없습니다.
그럼요.
감사합니다.
코코쿠님이 욕 한번 해달래요. <laughs> 시원하게 해달랍니다.
<laughs> 아, 예.
고춘자 선생님 삶이 고단합니다. 욕 듣고 정신 좀 차릴게요.
남자분이에요, 여자분이에요?
남자분인지 여자분인지 나오는 즉시 바로 욕 들어갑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laughs> 남자래, 남자, 남자.
야, 이 호랑말코야. 정신 차려갖고, 어? 범에 물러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정신 차려서 앞만 보고 달려. 개놈 새끼야.
<laughs>
<laughs>
개웃겨이래.
앞만 보고.
개웃기대요. 개웃겨.
<laughs>
<laughs> 개웃겨. 크크크크.
죄송합니다. 어쨌든 남자는 칼집에서 칼을 빼면 썩은 호박이라도 찌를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바짝 뛰세요. 알았죠?
<gasps> 벌써 10시가 넘었네. 10시가 넘었어요.
<laughs>
1시간만 하기로 했는데 10시가 넘었어요. 어떻게 하지? 네네네.
아, 너무 아쉽다.
경미조님이 저 완전 선생님들 팬이에요. <gasps> 우리 팬인데 우리 자주 만나야 되겠어요.
감사해요.
진짜 이렇게.
감사해요. 감사해요.
오, 340명.
340명께 이제 8월 달에 매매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매매가 되게 해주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수입이 올라가게 해주시고, 직장 구하려는 분들은 취직하게 해주시고, 또 좀 승진이 돼야 될 사람들은 좀 올라가게 해주시고, 또 이제 학생들은 성적이 올라가게 해주시고, 아픈 분들은 벌떡 일어나게 해주시고, 내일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돌리고 있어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우후! 우후후후. 전화 상담 받대 저랑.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딴딴따란 딴딴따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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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cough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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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앞으로 이런 상담 많이 해야 돼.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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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빰빠밤 빠밤 빠밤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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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빰빰빰빰 단단단 빰빰빰.
오, 대박 대박.
정말 대박. 대박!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성묘 가시는데 조심하시고 잘 다녀서 오시고 8월 한 달 대박 나세요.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대박. 한 개 더 서비스 할까?
네네네.
서비스 한 번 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여러분.
자, <laughs> 건강!
팍팍.
건강!
<laugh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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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재수! 건강 재수! 야, 이것도 계속 라이브 하자 그러면 큰일 났는데, 나 이게 진짜.
와, 계속 라이브 해야 되겠는데.
<laughs> 너무 감사하고.
빨간색 하얀색이 나왔어요. 제일 좋은.
예! 행복하시고, 한가히 가족들하고 모여서 재밌는 이야기, 맛있는 음식, 부모님 만나보시고 형제 만나보시고 못다 나눴던 얘기 다 즐겁게 하시면서 8월달 보름달 같이 가정가정마다 명당명당마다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아, 우리 손주가 왔어요.
제가 왔습니다.
<laughs>
Hello.
<laughs> 너 잠옷 입고 오면 어떡해. 10만 달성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이쁜 우리 꽃이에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쨌든 다음에 이제 좀 좋은 자리 마련해 가지고 그때는 정말 더 더 좋은 기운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안녕히 계세요.